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은 생크림을 만들어 볼 거예요. 준비물은 이거 통이랑 섞을 거랑, 아, 이거 조금 깨끗하게 해주시면 좋은데 저는 아까 하던 거라서 그냥 이걸 쓰겠습니다. 그리고 천사점토, 그 다음은 물, 물이 있어야 되는데 물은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 아, 물 여기 있네. 물이랑 목공풀 준비해주세요. 네, 이 정도만 준비해주세요. 먼저 일단 천점을 저기 섞을 판에다가 주세요. 옆에 친구가 있어요. 자기가 만들 양만큼 떼어주세요. 저는 이 정도 양 만들려고 예상 중이고요. <clears throat> 아, 이건 제 컴프라이트 살 때 있었던 거고요. 이거, 이거 이 통은 천점 다 쓰고 한 거예요. 아, 저번에 계속 머리카락 나왔는데 이번에 진짜 안 그러도록 조심할게요. 자꾸 카메라가 움직이네. 섞어주세요. 음, 이거 좀 오래 걸려서 섞어 올게요. 적당히 이렇게 만지면 촉촉할 정도로만 해주시면 돼요. 네! 네, 이렇게 다 했고요. 지금 안에 목공풀 넣어놓은 상태니까 바로 섞도록 할게요. 네, 묻어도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쭉쭉쭉 해주세요. 아, 맞다. 제가 내일은, 내일은 올릴 시간이 없을 것 같아요. 서면을 가야 돼서.
만들 시간이 없어요. 저희 초등학교 애들이랑 같이 이렇게 버스 타고 가기로 했거든요. 해운대도 잠시 들릴 거고 센텀도 잠깐 들릴 거고. 아, 잠깐만요. 이거 다 섞어 올게요. 네. 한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일어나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짤주에 넣어줄 거예요. 여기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아, 이 지퍼백 이름이 우리 베이비예요. 저는 지퍼백 이름을 지어서 그렇게 불러요. 엄마 같은 사람들한테 뭐, 뭐뭐 지퍼백도 가져가 이러면 엄마는 그게 뭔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우리 베이비 지퍼백이라고 이름을 얘는 지었어요. 맨날 이름 짓는데. 응. 한 요 정도 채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최대한 공기를 빼주세요. 그리고 잠궈주세요. 어머, 왜 이렇게 잘 안 잠기지? 네, 된 것 같아요. 공기가 조금 있는데 괜찮아요. 이렇게. 이 정도면 생크림 만들기는 이상 끝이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